본 물건은 인천시 부평구 갈산동에 위치한 천육백오십 세대 이십 평형 아파트입니다. 갈산초등학교 동측 인근에 위치하며 주위는 아파트 단지, 학교, 근린생활시설 등으로 형성된 지역입니다. 감정평가액은 삼억 원, 한 번 유찰된 최저입찰가는 삼십 퍼센트 하락한 이억 천만 원입니다. 사건 번호는 이공이삼 타경 오삼삼육이칠입니다. 본 물건의 자세한 정보는 사건 번호로 문의하시고 더보기 링크를 참조하세요. 본 물건은 인천시 부평구 부개동에 위치한 천칠백이십사 세대 이십이 평형 아파트입니다. 부광중학교 동측 인근에 위치하며 주위는 아파트 단지, 학교 및 공원, 근린생활시설 등으로 형성된 지역입니다. 감정평가액은 이억 오천구백만 원, 한 번 유찰된 최저입찰가는 삼십 퍼센트 하락한 일억 팔천백삼십만 원입니다. 사건 번호는 이공이삼 타경 육일삼이입니다. 본 물건의 자세한 정보는 사건 번호로 문의하시고 더보기 링크를 참조하세요. 본 물건은 인천시 부평구 삼산동에 위치한 천팔백칠십삼 세대 이십이 평형 아파트입니다. 인천 삼산경찰서 북측 인근에 위치하며 주위는 아파트 단지, 공원 및 근린생활시설 등으로 형성된 지역입니다. 감정평가액은 삼억 사천칠백만 원, 한 번 유찰된 최저입찰가는 삼십 퍼센트 하락한 이억 사천이백구십만 원입니다. 사건 번호는 이공이삼 타경 오삼이구오이입니다. 본 물건의 자세한 정보는 사건 번호로 문의하시고 더보기 링크를 참조하세요.